이천이십칠 년 대한민국의 영재학교 입시판이 완전히 뒤집힙니다. 오늘 이 거대한 변화의 핵심을 속 시원하게 파헤쳐 보겠습니다. 이게 그냥 과목 하나 추가되는 뭐 그런 수준의 변화일까요? 절대 아닙니다. 평가 방식부터 합격의 기준까지 말 그대로 영재학교 입시의 패러다임이 통째로 바뀌고 있습니다. 무엇이 또 어떻게 바뀌는지 지금부터 하나씩 짚어드리겠습니다. 오늘 설명은 크게 다섯 단계로 진행됩니다. 먼저 왜 이런 변화가 시작됐는지 엘리트 교육의 전환점부터 시작해서요. 서울과학고의 새로운 규칙, 그리고 뜨거운 감자인 의대 쏠림 문제와 AI 인재라는 새로운 변수, 마지막으로 이 모든 걸 종합한 이천이십칠 학년도 필승 전략까지 살펴보겠습니다.
첫 번째 파트입니다. 엘리트 교육의 전환점. 도대체 영재 교육이 왜 이런 거대한 패러다임 변화를 맞이하게 됐을까요? 그 배경에는 두 가지 거대한 흐름이 있습니다.
이 변화를 이끄는 두 개의 큰 축이 바로 이겁니다. 한쪽에서는 AI 시대가 코딩을 넘어서는 사고력을 가진 인재를 강력하게 원하고 있고요. 다른 한쪽에서는 최상위권 인재를 빨아들이는 의대 블랙홀 현상을 막기 위해서 영재 학교들이 칼을 빼들 수밖에 없었던 거죠. 이 두 가지가 모든 변화의 시작점입니다. 두 번째 파트입니다. 그럼 이 변화의 첫 신호탄은 어디서 터졌을까요? 네, 바로 서울과학고입니다. 이 학교의 이천이십육 학년도 입시 요강을 뜯어보면 앞으로의 미래가 정말 훤히 보입니다.
가장 큰 변화 딱 두 가지를 꼽을 수 있습니다. 첫째, 이 단계 지필고사에 정보 과목이 새로 들어왔다는 거. 그리고 둘째, 이게 정말 중요한데요. 아무리 성적이 좋아도 삼 단계 캠프를 면제해주던 우선 선발 제도가 완전히 사라졌다는 겁니다. 이제는 뭐 일 등을 해도 예외가 없습니다.
여기서 말하는 정보 과목, 이거 그냥 코딩 언어 좀 아는지 물어보는 시험이라고 생각하시면 정말 큰 오산입니다. 이건요, 문제 해결을 위한 설계도를 그릴 줄 아느냐, 즉 컴퓨팅 사고력 그 자체를 평가하겠다는 아주 강력한 메시지거든요.
보시는 것처럼 이제 합격으로 가는 길은 딱 하나뿐입니다. 서류, 지필고사, 그리고 마지막 캠프까지. 이 세 단계를 모두 통과해야만 해요. 이 단계 성적이 아무리 압도적이라도 이 마지막 관문인 삼 단계 캠프에서 협업 능력이나 인성을 제대로 증명하지 못하면 그냥 떨어지는 겁니다.
세 번째 주제, 바로 의대 쏠림 현상 억제책입니다. 요즘 이것 때문에 영재고 경쟁률 낮아졌다, 들어가기 쉬워졌다, 뭐 이런 뉴스들이 좀 보이잖아요. 그런데 그 이면을 들여다보면요, 이야기가 완전히 달라집니다. 진짜 경쟁은 오히려 더 치열해졌어요.
오 점 오칠 대 일. 이 숫자만 똑 보면 어, 좀 할만한데? 싶으실 수도 있죠. 하지만 이건 일종의 착시 현상에 가깝습니다. 왜 그런지 바로 다음 슬라이드에서 보여드릴게요. 경쟁률 하락의 진짜 이유는 바로 이겁니다. 의대 진학에 대한 불이익이 워낙 강력해지니까 의대 갈 건데 보험용으로 한번 써보자 하던 허수 지원자들이 대거 빠져나간 겁니다. 그럼 지금 남은 지원자들은 누구일까요? 네, 바로 과학자의 길을 가기로 단단히 마음먹은 진짜 지원자들 뿐인 거죠.
실제로 이 억제책이 효과가 아예 없는 건 아닙니다. 재학생들에게는 확실히 효과를 보이고 있어요. 보시는 것처럼 영재학교에 다니면서 의대에 바로 진학하는 비율은 눈에 띄게 급감했습니다.
하지만 여기에 아주 거대한 허점이 존재합니다. 영재학교 졸업생 중에서 의대에 간 학생들을 분석해보니 거의 팔십팔 퍼센트가 일단 이공계 대학에 진학한 다음에 재수나 반수를 통해 수능으로 의대에 들어가는 우회로를 이용하고 있다는 겁니다. 자, 네 번째 파트입니다. 의대 문제도 이렇게 복잡한데 여기에 또 하나의 거대한 변수가 등장합니다. 바로 AI 인재입니다. 국가적으로 AI 인재를 키우겠다고 나서면서 입시판이 또 한 번 요동치고 있습니다.
이 타임라인을 좀 보세요. 이천이십육 년을 기점으로 AI 영재학교와 대학의 관련 학과가 정말 폭발적으로 늘어납니다. 이건 물론 학생들 입장에선 선택지가 넓어지는 거지만요. 반대로 생각하면 내가 왜 다른 곳이 아닌 바로 이 학교에 가야 하는가를 훨씬 더 명확하고 구체적으로 증명해야 한다는 뜻이기도 합니다.
그럼 이 모든 변화의 소용돌이 속에서 이천이십칠 학년도 영재학과 입시를 준비하는 우리는 도대체 어떤 필승 전략을 세워야 할까요? 성공 전략은 이 세 가지 핵심 기둥에 달려 있습니다. 첫째, 코딩 스킬을 넘어선 컴퓨팅 사고력을 완전히 내 것으로 만들어야 하고요. 둘째, 이제 필수가 된 삼 단계 캠프에서 보여주기식이 아닌 진짜 협업 능력을 증명해야 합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셋째, 지원서부터 면접까지 저는 의대가 아니라 저만의 확고한 이공계 로드맵이 있습니다. 라는 걸 명확하게 제시해야 합니다.
결론입니다. 이천이십칠 학년도 입시는 그 어느 때보다도 진짜를 찾고 있습니다. 단순히 시험 잘 보고 문제 잘 푸는 학생이 아니라 미래 과학기술을 이끌어갈 진정한 열정과 자기만의 비전을 가진 인재 말입니다. 이게 바로 오늘 이야기의 핵심입니다.